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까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펼쳐지는 이러한 새로운 신약교회의 이러한 놀라운 모습들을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제 이십팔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음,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방 교회 가운데 펼쳐지는 이제 복음의 역사들을 또 이렇게 사도행전은 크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또 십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로 크게 둘로 구별되어지는 또 이러한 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십이 장은 음, 그런 면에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또 베드로의 이러한 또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펼쳐지는 또 그러한 초대교회의 신약교회의 새로운 또 변화와 또 질서들을 우리에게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십이 장은 앞서 소개드렸던 그런 베드로 중심의 이러한 신약적 교회의 질서들을 마무리하는 이제 그러한 내용으로서 또 우리에게 소중한 내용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이라. 어, 사도행전에 이제 핍박의 장면들이 여러 번 소개가 되는데 그 중에 이제 특별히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국가의 이러한 그 권위를 가진 위정자들이 국가가 교회를 핍박하는 이러한 장면이 이제 중요한 그 내용으로 소개가 됩니다. 앞부분에서 소개가 된 것처럼 사 장 또 오 장에서 아주 중요한 국가와 교회의 그러한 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소개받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개혁파의 국가관은 국가와 교회의 관계는 정교 분리의 원칙, 즉 정교 구별의 원칙, 상호 협조라고 하는 각각의 역할과 책임이 구별돼 있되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고유한 그러한 책임을 각각 지켜가면서 상호 협조하는 그러한 유기적 관계의 이러한 국가와 교회의 이러한 그 관계가 가장 성경적인 그러한 교회 관계임을 앞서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이 사 장과 오 장과 더불어서 이제 마지막 십이 장 한 번 더 이 교회와 국가의 이 관계에 대한 독특성을 성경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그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부분 사 장, 오 장이 교회를 핍박하는 국가의 이러한 죄에 대해서 그래서 교회는 국가는 교회를 핍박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런 엄중한 이러한 책망과 또 국가는 국가로서의 의무가 있고 교회는 교회로서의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더 이렇게 강조해서 설명했다라면 이제 십이 장은 교회를 국가가 핍박할 때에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오늘 이제 헤롯의 이러한 어, 특별한 독특한 그런 죽음을 통해서 어, 교회를 핍박하는 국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엄중하게 벌하시고 책망하시는 이러한 그 장면들을 통하여 국가와 교회는 각각의 쓰임과 목적을 따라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국가가 교회를 함부로 침해하거나 간섭하면 안 된다라는 것. 또 역시 교회도 국가의 고유한 업무와 이러한 일들을 함부로 침해하거나 간섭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이제 신약 교회의 질서를 마무리하는 이 장면에서는 아주 특별하게 국가와 교회의 그런 구별성에 대한 부분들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특별히 신약 교회가 또 어떤 교회적 정치 질서와 위치에 서야 하는지를 확립해주는 또 아주 중요한 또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교회 정치와 관련해서 교회는 국가와 반드시 구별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독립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교회의 독립성에 대한 위치와 성격을 아주 중요한 그 내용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제 헤롯 아그립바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어, 로마의 이러한 또 어, 통치의 이러한 어, 관할권 아래에 있는 또 그러한 어, 위정자가 교회를 이제 핍박하는데, 제일 먼저 야고보를 이렇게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유대인들이 이제 이러한 헤롯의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상당히 기뻐했고, 이제 막 시작되어지는 이러한 그 신약 교회를 불편하게 여겼던 이러한 유대인들이 결국 정치적으로 결국 아그립바 왕과 결탁해서 교회를 더 심하게 핍박하려고 하는 이러한 장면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국가위정자는 아, 이것이 자기의 또 정치적 유익이 되겠구나라고 판단하면서 야고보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까지, 사도들 전체에게까지 결국 국가적인 핍박과 또 이러한 어려움들을 끼치려고 정치적으로 교회를 위협하는 이제 이러한 장면들을 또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자 이제 헤롯이 육 절에 보니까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니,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이러면서 이제 베드로가 잡혀서 감옥에 갇혀 있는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결국 베드로에게 옷을 입으라고 권면하면서 결국 그 베드로를 데리고 십 절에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며 천사가 곧 떠나더라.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를 구출해내는 이러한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앞서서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계속 등장하는 이러한 독특한 이러한 그 특별한 기적들은 말 그대로 사도적 은사의 이러한 사도들의 또 이러한 특별한 성경을 기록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도들의 그러한 권위와 또 이러한 신적인 그러한 또 권세들을 표현해주기 위하여 표적처럼 또 그렇게 쓰임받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등장을 합니다. 특별히 사도들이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일 세기 당시는 요한계시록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아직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사역하고 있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계시의 수단으로서 여러 가지 환상, 꿈, 또 다양한 특별한 그러한 독특한 기적들, 이런 모든 부분들은 다 계시의 수단으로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사용하던 것처럼 신약에도 사도들이 이제 이러한 특별한 권위를 부여받아서 어, 그들이 하는 말, 또 그들이 기록하는 또 기록, 이 모든 부분들에 대한 또 하나님의 권위를 세워주시기 위한 그러한 독특한 사도적 은사로서의 기적이라는 것을 거듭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천사가 어, 때로는 사람의 모양처럼 또 이렇게 곁에 와서 어, 베드로와 동행하면서 함께 그 도움을 베풀어주는, 어, 그리고는 또 사라지는 이제 이러한 이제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도 역시 사도시대의 성경 계시, 성경이 기록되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천사들이 사람처럼 나타나가지고 우리 크리스천들을 막 도와주고 막 이, 이런 부분들은 사도시대에 한정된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그러한 방식이었고, 이제는 비록 천사들이 우리 성도들을 도와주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처럼 나타나서 사람의 손을 붙잡고 감옥에서 막 함께 탈출을 시키고 이러한 장면들은 더 이상 이제 오늘날 연속되는 그런 기적이 아니라 사도적 은사의 그러한 특별한 기적임을 꼭 구별해서 우리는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을 알겠노라 하여, 이러면서 어, 베드로가 이게 꿈인지 생신지 이렇게 매우 놀라서 어, 결국 그 천사의 손길에 이끌려서 이렇게 탈출하고 난 이후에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셨다. 이렇게 해서 어, 앞부분에서 이렇게 또 우리가 한 번은 사도들이 위정자들에게 엄청 또 채찍을 맞고 고난을 당하는 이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에서는 또 야고보를 죽였기 때문에 또 자칫 잘못하면 베드로와 사도들 전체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또 그러한 아주 심각한 정치적인 국가의 또 이러한 핍박이 더 세졌을 때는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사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을 급히 구출해내시는 또 이러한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국가의 이러한 핍박이 좀 더 세게 이렇게 교회를 핍박할 때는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한 기적을 일으켜서 또 어, 국가로부터 교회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또 이러한 또 혜택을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헤롯과 어, 또 그러한 많은 어, 정치적 그러한 위협이 결코 어, 교회를 함부로 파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어, 교회는 그렇게 사람의 정치적 집단의 이러한 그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이기 때문에 교회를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큰일 난다라고 하는, 국가가 교회를 함부로 핍박하거나 또 괴롭혔다가는 하나님으로부터 엄중한 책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거듭 경고하면서 교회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또 그러한 특별한 보호와 혜택을 받는 그러한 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임을 성경은 거듭거듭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어, 이러한 기독교를 싫어하는 수많은 그러한 어, 국가 위정자로부터 어, 전 세계 많은 교회들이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공산 정권이라든가 또 이슬람 정권이라든가 이러한 에, 특별한 정권 아래에서는, 정부 아래에서는 더더욱 교회가 핍박을 받는 이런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 그럴지라도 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요, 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이 신분의 이 또, 어, 위치를 갖고 있는 소중한 에, 그러한 곳임을, 거룩한 곳임을 우리는 늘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때로는 어, 앞부분에서는 또 이렇게 사도들이 채찍을 맞고 고난을 당한 것처럼 어떤 특정한 정부의 핍박 아래 교회는 또 잠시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목적하시고 뜻하신 바 안에서 어, 필요해서 허락하시는 만큼 그렇게 또 고난을 받는 것이지, 또 이렇게 생명의 위협에 심각한 또 어려움이 처하게 되면 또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날 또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어, 교회를 그 위협으로부터 보호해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또 다스려 주시는 그러한 또 놀라운 혜택이 있음을 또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다만 사도시대에 이렇게 천사들이 사람처럼 나타나가지고 막 이렇게 함께 동행하며 도와주는 이러한 방식의 이러한 형태의 도움은 이것은 사도시대까지만 존재했던, 허락했던 하나님의 그러한 특별한 그러한 사도적 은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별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절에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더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더라 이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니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여기 이제 우리는 또 좀 독특한 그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베드로가 그렇게 기적적으로 탈출을 해서 동료들에게 찾아왔는데 예, 동료들은 어, 그 사실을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그의 천사가 아닌가 혹시 이제 이러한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마치 이렇게 그 베드로의 수호 천사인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어, 이런 수호 천사의 개념은 우리 개혁파 신앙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런 또 선교단체라든가 또 이러한 신비주의 계열에서는 또 오순절파 이러한 그 신사도 운동을 펼치는 사람들은 또 이런 구절을 가지고 어, 또 수호천사 개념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성도 개개인의 그런 수호천사가 존재하는 것처럼, 그래서 또 로마 카톨릭처럼 또 이렇게 세례받을 때 천사의 이름을 따가지고 마치 수호천사가 이제부터 주어지는 것처럼 이러한 수호천사의 개념은 고대로부터 로마 카톨릭의 개념이었고 또 재세례파라든가 이러한 이단 쪽에서의 이러한 그 관련 내용이었지, 우리 개혁파 신앙에서는 천사들이 도와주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러나 개인 천사로 이렇게 마치 하나님 앞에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의 천사가 할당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개인 수호 천사의 개념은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에서는 수많은 천군 천사가, 천만 천사가 성도들을 도와준다. 한 명이 아니라 오히려 수많은 천사가 성도들을 도와주고 교회를 보호하고 지키는 하나님의 그러한 또 도구로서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그러한 또 모습을 오히려 소개하고 있지, 오히려 한 명의 이런 개별적 천사 개념은 우리 개혁파 입장이 아닙니다. 또 특별히 우리가 천사와 관련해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천사의 이러한 천사장이 있고 또 그 따르는 또 무리가 있고, 그래서 천사의 어떤 그룹이 있는 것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스랍 천사라든가 또 미가엘, 가브리엘 뭐 이렇게 여러 천사의 그룹들 단계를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대략 천사의 그룹이 있다라는 건 인정하지만 로마 카톨릭처럼 또 지나치게 아주 단계별로 세밀화 시켜가지고 천사의 그 등급을 조정하고 천사의 등급을 이렇게 아주 세밀하게 구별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건 비성경적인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또 천사와 관련해서 하나 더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어, 이중창조의 이러한 그 창조론에서 이중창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첫 번째 창조 때 영들을 천사를 창조를 했는데 그 천사들 중에 일부가 타락해가지고 그 타락한 천사들을 두 번째 창조하면서 인간의 몸에다가 그 악한 영들을 가뒀다. 이렇게 해서 이중창조론을 주장하는 이러한 그 천사론은 이것은 이단에서 나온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김기동의 이러한 귀신 축출이라든가 이러한 귀신론이라든가 이런 게 바로 이중창조론, 첫 번째 창조가 실패를 해서 지금 우리 창세기 일 장의 그 창조는 두 번째 창조이고, 그래서 아담을 창조하면서 그 사람의 몸속에 악한 영들을 가뒀다. 그래서 구원이란 그 악한 영들을 축귀를 통해 가지고 귀신을 내쫓는 게 마치 구원인 것처럼, 그래서 이러한 천사의 이러한 교리가 중세시대에 아주 심각하게 타락하고 망가져 있습니다. 이거는 로마 카톨릭적인 이교적인 그러한 그 천사론입니다. 이중 창조론은 결코 우리 기독교는 받아들이지 않고 단회적인 창조론만 이렇게 소개하고, 그 천사는 선한 천사로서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중에 일부가 타락했고 거기에 대장 역할을 하는 악한 천사는 사탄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보통 알려진 그러한 또 천사의 개념을 또 성경은 그 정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십육 절 이하를 보면요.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그래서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권면하고 위로하면서 어, 그리고는 이제 에, 이 십구 절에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이러면서 이제 헤롯의 마지막 장면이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다가 결국 실패하자 어, 이제는 그 베, 헤롯의 이후에 이제 그 정치적 행동들을 소개를 하는데요. 이십 절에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하는지라. 그래서 헤롯이 이제 어떤 정치적인 이러한 또 활동 때문에 두로와 시돈 어, 사람들 이런 또 어, 무역 관계에 이렇게 또 관여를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은 이렇게 헤롯에게로부터 어, 일정한 부분에 또 이렇게 양식을 공급을 정치적으로 이렇게 무역을 통해서 받고 있었는데 어떤 또 이유 때문에 두로와 시돈과 아주 굉장히 불편한 관계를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렇게 갈등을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아주 우연찮은 정치적인 어떤 그 사건이 결국 이 헤롯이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자신의 목숨도 위협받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섭리적 인도의 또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헤롯이 이제 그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만나는 그 자리에 나아갔을 때 이십일 절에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이렇게 결국 헤롯은 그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 자리에 나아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확 그 정치적으로 또 아부를 하기 위해서 헤롯을 칭송하고 높이다 보니까 결국 이러한 그 정치적인 그러한 또 권력욕에 심취해서 이렇게 또 교만함에 빠지는 이런 장면을 소개를 합니다. 그럴 때 성경은 헤롯이 이런 모든 하나님이 주신 정치적 권력과 또 이러한 자리를 생각하지 않고 거만해졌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을 때에 결국 주의 사자가 치니 곧 벌레가 먹어서 죽는 이런 아주 급사를 하는 이런 형태의 벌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일반 그 유대 역사에 이렇게 보게 되면 오 일 후에 어떤 병이 걸려서 오 일 후에 이 사건 이후에 이렇게 급격히 급사를 하며 죽는 것을 유대사는 소개를 합니다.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고 또 정치적으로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하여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고 또 교회 전체를 죽이려고 이렇게 핍박하는 이러한 엄청난 핍박의 일을 시도했지만 자신의 그 정치적 권력과 야욕은 결코 실현되지 못하고 오히려 이런 급작스러운 병에 의해서 급사를 하는 이러한 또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국가가 함부로 자신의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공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국가를 또 위정자를 벌하시고 교회를 핍박한 그런 악한 위정자들에 대해서 결코 그냥 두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엄중한 성경의 경고를 우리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네로 황제도 베드로와 사울이, 사도 바울이 결국에는 네로 황제 아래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 그 네로 황제도 교회를 엄청나게 핍박을 했지만 어, 결국 정치적으로 쫓겨나서 어, 결국 반란과 같은 이제 이러한 정치적 그 소용돌이 속에서 어, 도망을 가게 되고 그 도망간 상태에서 비참하게 예, 결국 죽는, 뭐 자살했다라고 하는 이런 역사적 또 어, 추측도 있고 또 어, 주변의 측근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또 이러한 또 내용도 있을 정도로 네로도 역시 예, 교회를 핍박했던 어, 이러한 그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엄중하게 예, 벌을 장면을 보게 됩니다. 또 요한계시록의 도미티안의 이 황제 아래에서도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을 이렇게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도미티안 황제도 어, 결국 어, 편안하게 죽지 못하고 결국 정치적인 엄청난 소용돌이에 의해서 급작스럽게 결국 어, 죽음을 맞이하는 이러한 고대의 사를 우리는 세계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악한 위정자들은 어, 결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고 항상 정치적인 그런 자신의 욕망을 펼치지 못하고 급작스러운 그런 죽음을 통하고 또 정치적인 그런 위기에 빠지면서 결국 쫓겨나거나 급사를 한다든가 이러한 많은 교회적 우리가 역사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할 때에 어떤 벌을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아주 엄중하게 경고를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런 국가와 교회의 독립성과 관련해서 앞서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특별히 국가와 교회는 각각의 이렇게 고유한 업무와 또 자신의 그러한 사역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서로 상호 협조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관계, 이것이 정교 분리의 원칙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웨스트민스터 이십삼 장에 있는 부분을 좀 읽어드리면서 정리해 보게 되면은요. 어, 국가 공직에 관련하여라고 했을 때에 온 세상의 최고의 주권자이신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과 공공의 선을 위하여 하나님 아래의 국가의 공직자들을 세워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셨다. 그래서 분명히 일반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칼의 권세를 주며 국가의 위정자를 하나님이 세웠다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나 사망의 국가의 공직자들은 말씀과 성례의 집례나 천국 열쇠의 권세를 자기들의 것으로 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국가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함부로 국가 위정자의 그런 권위를 침해하거나 빼앗거나 간섭하는 것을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교회를 또 간섭하거나 침해하는 것은 또 하나님 앞에 엄중하게 금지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 국가가 교회를 또 이렇게 핍박할 때는 우리가 단계별로 나눠서 또 저항의 또 이러한 또 방식과 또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을 통해서 기독교 강요의 국가의 순종 또 저항론이 이렇게 소개가 되었고, 이것을 잘 이해했던 존 낙스는 메리 여왕과의 이러한 또 다툼 속에서 결국 엄청난 국가적인 이러한 저항에 또 직면했을 때 마지막에는 또 내전 비슷한 또 이런 무력적 저항의 이런 부분들을 펼쳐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칼빈의 온건한 국가론을 낙스가 무력적인 거친 국가론으로 망가뜨렸다라고 이렇게 후기 칼빈주의자가 이렇게 타락했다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칼빈으로 바로 돌아가서 온건한 국가론을 펼쳐내야 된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또 최근에 신학자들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평가입니다. 칼빈은 그 시대의 국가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저항론을 이렇게 성경적으로 확립해 주었고, 그것을 낙스는 기본으로 해서 또 더 심각한 교회 전체의 생존의 위협이 받을 때는 또 얼마든지 또 무력적 저항에 또 마지막 저항에 또 이러한 선택을 할 수 있음을 그렇게 칼빈으로부터 그 저항론을 연결해서 확대 해석 발전을 시킨 것이지, 칼빈은 온건한 국가론이고 낙스는 과격한 국가론이라고 이렇게 분리를 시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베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돌로매의 대학살을 직접 지켜보면서 결국 교회의 생존이 위협받을 때는 최후의 선택으로서는 결국 무력적 저항이 가능함을 또 베자도 그렇게 칼빈의 저항론을 기본으로 해서 확대 발전시킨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베자는 사울과 다윗의 이러한 사건을 예를 들면서 다윗이 사울에게 핍박을 받으면서 결국 자기 주변에 사병을 그렇게 또 모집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울왕이 돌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이러한 생명을 보호해주고 또 어, 저항하는 이러한 당대에 사병을 둔다라고 하는 것은 사울왕에게 반란에 준하는 그런 엄청난 죄가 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부 위정자였기 때문에 반드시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사울왕에게 저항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으로, 그래서 이렇게 사병을 모집해서 사울왕에게 무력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반드시 또 가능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베자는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구약의 이런 부분들을 끌어다가 바돌로매의 대학살 이후에 기독교인들은 국가가 무력으로 그렇게 교회의 생명을 위협할 때에 반드시 무력으로 정당방위 개념으로서 그것을 저항하면서 무력적 저항을 펼칠 수 있다라고 베자도 또 그렇게 저항론을 펼쳐냈습니다. 그래서 후기 칼빈주의자들이 베자나 낙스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있어서도 양심의 저항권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또 이렇게 고백하면서 반드시 국가가 교회를 무력적으로 핍박을 할 때는 또 일정한 정도에 있어서 선을 넘게 되면 마지막 선택으로서 무력적 저항을 또 우리 개혁파 교회에 있어서는 또 최후의 선택으로서 저항의 하나의 방법으로 또 이렇게 가능함을 펼쳐내기도 했습니다. 자, 십이 장은 이렇게 교회의 정치적 부분과 관련해서 교회의 독립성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래서 교회는 예배를 드리고 또 성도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반드시 어떠한 외부로부터의 외압이라든가 또 핍박이라든가 또 이러한 또 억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온전히 독립되어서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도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고유한 교회의 신앙적 업무와 또 임무를 침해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을 십이 장에 마무리하면서 이제 십이 장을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이러면서 결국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달려왔던 그 최종적 마무리는 결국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복음을 전하며 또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이러한 또 신앙적 공간과 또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본질적 목적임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나가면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은사가 퍼져나가는, 은사를 많이 경험했더라 이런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확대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갔더라라고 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십이 장이 어떻게 마무리되어 가는지를 다시 한번 잘 이해하시면서 어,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하는 어, 신약의 새로운 교회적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고 펼쳐져가고 그걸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는 외부의 그런 억압으로부터 어, 독립되어서 이 고유한 신앙적 의무를 반드시 지켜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또 내용으로서 마무리를 이렇게 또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